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시흥시에 있는 갯골 생태공원, 일명 자전거다리 미생의 다리에 나와 있습니다. 자, 현재 온도가 영하 1도, 바람의 시속 27km로 불고 있네요. 돌풍은 39km. 자, 바람이 세니까 지금 체감 온도가 영하 7, 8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아주 기분 좋은 하루입니다. 오늘 그동안 미세먼지가 너무너무 심했었는데 오늘 추워지면서 미세먼지가 싹 다 날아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 자, 남은 시간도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는 시흥시에 있는 갯골 생태공원으로 나와봤습니다. 자, 일명 미생의 다리라고 합니다. 자, 미생의 다리에서 팬텀 어드 비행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갯골 생태공원입니다. 자, 일명 미생의 다리라고 합니다. 자, 오늘이 미세먼지가 싹 걷히는 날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바람이 시속 한 25km 정도로 불고 있는데, 자, 미생의 다리를 출발해서 소래 포구 쪽으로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람이 엄청 세서 지금 속도가 붙질 않고 있습니다. 자, 아래 보이는 데가 미생의 다리입니다. 현재 고도가 80m 이제 올라가네요. 자, 소래 포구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생의 다리를 뒤로 하고, 자, 지금 소래포구 쪽으로 한번 가고 있습니다. 자, 이쯤에서 방향을 돌려서 한번 소래포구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소래포구가 보이네요. 소래포구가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현재 속도가 31km. 자, 아직도 바닷가 쪽에는 뿌연 미세먼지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직도. 예. 자, 여기서 지금 자, 소래포구 쪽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팬텀 어드밴스. 지금 현재 바람의 속도가 25km 정도 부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소래포구 거의 다 갔습니다. 자, 소래포구입니다, 여기가. 네, 저기 배가 보이죠? 소래포구. 예. 네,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소래포구가. 자, 소래포구가 한눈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자, 카메라를 아래로 내려보겠습니다. 자, 소래포구 시장입니다. 소래포구. 아, 지금 솔물이라서 지금 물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소래포구와 여기 경인 고속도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소래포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소래포구를 해서 다시 미생의 다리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소래포구가 지금 보이고, 자, 미생의 다리가 아주 조그맣게 보이네요. 자, 미생의 다리로 다시 자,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시흥 갯골 미생의 다리, 일명 자전거 다리. 그래서 지금 팬텀 4 어드밴스 지금 비행하고 있습니다. 자, 미생의 다리가 굉장히 작게 보입니다. 현재 고도가 149m입니다. 네, 지금 미생의 다리로 다시 오고 있습니다. 자, 현재 속도가 45km. 제가 미생의 다리 가운데로 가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생의 다리 현재, 자, 미생의 다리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잊어버렸네요. 모자가 날라갔습니다. 자, 통과하겠습니다. 미생의 다리. 자, 다시 미생의 다리로 돌아왔습니다.
아, 바람이 진짜 셉니다. 제 모자가 지금 날라갔습니다. <laughs> 모자가 <laughs> 바람이 너무 세서 지금 모자가 날라갔습니다. 아주. <laughs> 바람이 진짜 셉니다. 아, 아주 오늘 미생의 다리 멋져 버립니다. 자, 미생의 다리를 다시 한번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과하겠습니다. 가운데에서 한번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멋져버립니다. 야, 바람이 말도 못합니다 지금.
미생의 다리 지금 통과해서 네, 다시 왔습니다. 바람이 불어서 제어가 안 되고 있습니다. 바람이 진짜 세네요. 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생의 다리가 아주 멋지게 보입니다. 좀 있으면 오늘 아주 석양이 노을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미생의 다리 지나쳐 보겠습니다.
너무 셉니다. 바람이 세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따가 비행 끝나고 들어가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래간만에 날씨가 미세먼지가 싹 개어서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 자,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하시고 좋은 유익한 시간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갯골 생태공원 미생의 다리에서 보내드렸습니다.